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3대 종교라 불리는 이슬람교, 유대교, 기독교가 공유하는 성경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세 종교는 아브라함의 종교라고 불리며 놀랍게도 많은 이야기와 가르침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종교 간 갈등이 끊이지 않는 현대 사회에서 이들이 공유하는 뿌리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1. 세 종교의 간략한 소개. 먼저 세 종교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유대교는 가장 오래된 일신교로 약 4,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토라와 탈무드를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는 종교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경전으로 삼습니다. 이슬람교는 7세기 무함마드를 통해 계시된 종교로 꾸란을 주요 경전으로 하며 이전의 계시들도 인정합니다. 이 세 종교는 서로 다른 시기에 형성되었지만 많은 성경 이야기와 인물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공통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 토라의 공유. 세 종교가 가장 많이 공유하는 부분은 토라, 즉 모세오경입니다. 창조 이야기. 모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믿습니다. 유대교와 기독교의 창세기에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로 시작하며 꾸란에서도 실로 너희들의 주님은 6일 동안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알라이시라라고 유사하게 서술합니다. 아담과 이브, 인류의 첫 조상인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도 공유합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삶, 금단의 열매를 먹은 일, 그리고 낙원에서 추방된 사건까지 기본적인 줄거리는 동일합니다. 다만 이슬람교에서는 아담과 하와 모두 똑같이 책임이 있다고 보는 반면 기독교 전통의 일부는 이브에게 더 많은 책임을 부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노아와 대홍수. 노아의 방주와 대홍수 이야기는 세 종교 모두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꾸란에는 수라 누흐가 있으며 노아는 이슬람교에서도 중요한 선지자로 여겨집니다. 홍수 후 하나님이 무지개를 통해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멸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한 것까지 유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 아브라함은 세 종교의 공통 조상으로 그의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신앙은 모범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아들을 제물로 바치려 했던 이야기는 세 종교에서 모두 신앙의 중요한 시험으로 해석됩니다. 다만 유대교와 기독교에서는 이삭이 제물이 될 뻔했다고 보는 반면 이슬람 전통에서는 이스마엘이 그 주인공이었다고 봅니다. 모세와 출애굽. 모세는 세 종교에서 모두 중요한 선지자입니다. 이집트에서의 노예 생활, 하나님의 부르심, 파라오와의 대립, 홍해의 기적적인 분리, 그리고 출애굽 이야기는 공통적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십계명 역시 세 종교 모두에서 중요한 도덕적, 윤리적 가르침의 기초가 됩니다. 2. 공유하는 주요 인물들. 요셉의 이야기. 야곱의 아들 요셉의 이야기는 세 종교에서 모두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형제들에 의해 팔려 이집트로 끌려간 후 그곳에서 총리가 되어 가족을 구하는 이야기는 꾸란에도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꾸란의 12장은 유수프장으로 요셉의 일생을 아름답게 서술합니다. 다윗과 솔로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은 세 종교에서 모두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꾸란은 다윗을 위대한 시인이자 예언자로 묘사하며 솔로몬의 지혜를 높이 평가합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현명한 판결 이야기는 세 종교에서 공통적으로 전해집니다. 주요 예언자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과 같은 주요 예언자들은 유대교와 기독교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지며 이슬람교에서도 일부 인정됩니다. 요나의 이야기는 꾸란에서도 자세히 다루어지는데 큰 물고기에게 삼켜졌다가 구출되는 이야기가 유사하게 전해집니다. 3. 공유하는 주제와 가르침. 유일신 신앙, 세 종교 모두 한 분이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핵심으로 합니다. 너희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10계명의 첫 계명은 세 종교의 공통된 기반입니다. 우상 숭배에 대한 강한 거부감 역시 공유합니다. 정의와 자비, 선지서에서 강조되는 정의와 자비에 대한 가르침은 세 종교에서 모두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미가서 6장 8절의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는 구절은 세 종교의 공통된 윤리적 이상을 반영합니다. 가난한 자들을 돌봄, 자선과 가난한 자들에 대한 돌봄은 세 종교에서 모두 중요한 의무입니다. 유대교의 츠다카, 기독교의 자선, 이슬람교의 자카트는 모두 이 가치를 반영합니다. 고아와 과부, 이방인을 보호하라는 가르침은 공통적입니다. 황금률, 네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원칙은 세 종교의 경전에서 모두 발견됩니다. 이는 인간관계의 기본 원칙으로 종교를 넘어 보편적 윤리의 핵심으로 인정받습니다. 4. 시편과 지혜 문학. 시편은 세 종교에서 모두 인정됩니다. 꾸란은 다윗에게 자부르가 계시되었다고 명시합니다. 많은 시편의 주제들은 세 종교의 예배와 기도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됩니다. 특히 시편 23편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와 같은 구절은 세 종교의 신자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는 말씀으로 여겨집니다. 잠언과 전도서, 잠언의 실용적 지혜와 전도서의 철학적 성찰은 세 종교의 지혜 전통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잠언의 가르침은 세 종교에서 모두 받아들여집니다. 5. 예수와 신약 성경의 위치. 이슬람교는 예수를 중요한 선지자로 인정하지만 그의 신성이나 십자가에서의 죽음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중요한 공유 요소가 있습니다. 예수의 탄생과 기적. 꾸란은 예수가 마리아에게서 동정녀 탄생으로 태어났다고 인정합니다. 마르얌 장은 이 사건을 상세히 다룹니다. 예수의 많은 기적들도 꾸란에서 언급됩니다. 도덕적 가르침, 산상수훈과 같은 예수의 많은 도덕적 가르침은 이슬람교의 윤리적 가르침과 일치합니다. 사랑, 자비, 용서, 겸손에 대한 강조는 세 종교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됩니다. 종말론적 예수, 흥미롭게도 이슬람교와 기독교 모두 예수의 재림을 믿습니다. 이슬람 전통에 따르면 예수는 종말의 때에 돌아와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정의로운 통치를 확립할 것입니다. 6. 공유하는 영적 실천. 기도, 정기적인 기도는 세 종교에서 모두 중요한 영적 실천입니다.
유대교의 하루 3번 기도, 기독교의 주기도문, 이슬람교의 하루 5번 예배는 형식은 다르지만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중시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금식, 유대교의 욤키푸르, 기독교의 사순절, 이슬람교의 라마단은 모두 금식을 통한 영적 정화와 헌신을 강조합니다. 금식은 물질적인 것에서 벗어나 영적인 것에 집중하는 시간으로 여겨집니다. 성지순례, 예루살렘은 세 종교 모두에게 성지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성전산이, 기독교인들에게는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장소가, 무슬림들에게는 무함마드의 밤의 여행과 관련된 장소가 중요합니다. 7. 결론. 이슬람교, 유대교, 기독교는 많은 신학적, 의식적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많은 성경적 이야기, 인물, 가르침을 공유합니다. 아브라함, 모세, 다윗, 솔로몬과 같은 인물들, 그리고 창조, 계약, 구원, 정의와 같은 주제들은 세 위대한 일신교 전통을 연결하는 공통실입니다. 이러한 공통점을 인식하는 것은 종교 간 대화의 출발점이 될 수 있으며 다양성 속에서 조화를 추구하는 현대 세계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공통점들은 인류가 추구하는 보편적 가치가 종교와 문화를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 종교에 공유하는 이야기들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위로를 제공해왔습니다. 이 풍부한 공통 유산을 이해하는 것은 서로 다른 신앙을 가진 사람들 사이의 대화와 상호 존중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